이번 겨울 난방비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매달 쌓여가는 관리비 고지서를 보며 한숨만 나오시죠? 하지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 겨울부터 당장 받을 수 있는 59만 2천원 난방비 지원금과 내년부터 쏟아지는 복지 혜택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2026년부터 시작되는 각종 복지 혜택과 지금 당장 신청할 수 있는 긴급 지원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년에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과 올겨울 난방비 부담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내년 2026년부터 시작되는 복지 혜택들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복지의 해라고 불러도 될 만큼 많은 지원들이 새롭게 시작되거든요. 첫 번째로 스포츠 강좌권입니다. 이건 저소득층 아이들과 장애인분들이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매달 수강료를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유아나 청소년은 한 달에 10만 5천 원, 장애인분들은 12만 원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용기간은 내년 1월부터 12월까지 1년 내내 사용 가능하고요. 신청은 이번 달 11월 28일까지 스포츠 강좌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문화누리 카드입니다. 내년에는 연간 15만 원이 지급되는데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중에서 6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영화 관람, 도서 구입, 공연 관람 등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신청은 내년 2월부터 시작됩니다. 세 번째는 농식품 바우처입니다. 이제까지는 임산부나 영유아 가구만 받을 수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청년 1인 가구까지 새롭게 포함됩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 한 달에 4만 원 상당의 신선한 식재료를 받을 수 있어요. 매년 1월에서 2월 사이에 주민센터에서 신청자를 모집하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네 번째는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난방비와 전기요금을 지원해주는 제도인데 내년부터는 다자녀 가구도 새롭게 포함돼요. 1인 가구 기준으로 29만 원 정도를 지원받을 수 있고 10월에서 12월 사이에 정부24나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유익한 정보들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정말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려요. 다섯 번째는 한부모 가족 지원입니다.
양육비는 월 23만 원으로 그대로지만 추가 양육비가 기존 5만 원에서 10만 원으로 2배나 인상됩니다. 그리고 지원받을 수 있는 기준도 완화돼서 더 많은 가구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는 먹거리 기본 보장 제도입니다. 갑자기 생계가 어려워졌을 때 푸드마켓에서 바로 식료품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든 제도인데요. 내년 1월부터 전국에서 운영이 시작되고 첫 방문할 때는 소득 확인 없이 바로 제공한다고 하네요. 일곱 번째는 대중교통 정액 패스입니다. 한 달에 일정 금액만 내면 버스와 지하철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요. 청년, 어르신, 다자녀, 저소득층에게는 월 5만 5천 원, 일반인은 6만 2천 원 수준입니다. 내년 1월부터 이용 가능해요. 여덟 번째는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 구직촉진수당이 기존 50만 원에서 60만 원으로 인상되고 지원받을 수 있는 대상도 더 확대됩니다. 아홉 번째는 국민연금 보험료 지원입니다. 월소득 80만 원 미만 지역가입자라면 정부가 보험료를 일부 부담해주고 저소득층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원 규모가 더 늘어날 예정이에요. 여기에 더해서 청년 미래적금 신설, 청년 월세 20만 원 지원, 공공임대 확대, 노인 일자리 115만 개로 증대 등 청년과 어르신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이 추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혜택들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지난달 제가 만난 김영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75세인 김할머니는 기초생활수급자로 혼자 사시는데 처음에는 이런 혜택들이 있는 줄 몰랐어요. 할머니, 문화누리카드 받으셨어요? 그게 뭔가요? 처음 들어보네요. 15만 원짜리 카드인데 영화도 보고 책도 살 수 있어요. 아이고, 그런 게 있었구나. 난 몰랐네. 이렇게 대화를 나눈 후에 김할머니께 문화누리카드, 에너지바우처, 농식품 바우처까지 모두 신청해드렸더니 1년에 거의 50만 원 가까운 혜택을 받으시게 됐어요. 김할머니가 얼마나 기뻐하시던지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제 손자들과 영화도 보러 갈 수 있겠네요. 정말 고마워요. 이처럼 알고 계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혜택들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2026년은 정말 복지 혜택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는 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진짜 중요한 내용은 내년 혜택보다 더 급하게 챙겨야 하는 올해 바로 지급되는 한시적 지원금입니다. 아버님, 어머님, 내년은 내년이고 지금 당장 겨울이 코앞이라 이게 더 중요해요. 산업통상자원부가 올해 겨울에도 작년과 동일하게 최대 59만 2천 원 난방비 감면을 발표했습니다.
이건 2026년 제도와는 완전히 별개로 올해 겨울에만 받을 수 있는 한시적 지원이에요. 지원 방식은 월 14만 8천 원씩 4개월간 총 59만 2천 원이 감면되는 방식입니다. 지원 시기는 12월부터 내년 3월까지 적용되고 산업부가 11월 27일 행정예고 의결을 거쳐 시행한다고 하네요. 지원 대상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계층, 사회적 배려계층입니다. 여기에 올해는 새롭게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른 모든 사회복지시설이 추가로 포함됩니다. 다문화가족지원센터, 긴급생활지원쉼터 등도 해당돼요. 예전과 달라진 점도 있어요. 신청 절차가 훨씬 간단해졌거든요. 한국가스공사에서 대상자 자격을 확인한 뒤 본인 동의만 거치면 가스공사가 대신 신청해주도록 제도가 바뀌었어요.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번 59만 2천 원 감면은 도시가스 요금에만 적용됩니다. 등유, LPG, 연탄, 전기난방은 지원 대상이 아니에요. 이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정리해드리면 내년 2026년은 바우처, 대중교통, 농식품, 에너지, 노인 분야 등 전반적인 복지 혜택이 크게 늘어나는 해입니다. 그리고 올해 겨울은 59만 2천 원 한시적 지원금을 무조건 챙겨주셔야 해요. 이 내용들은 비교적 최근에 발표된 것이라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세히 알려드린 건데요. 혹시 주변에 어려운 이웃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특히 어르신들은 인터넷으로 정보를 찾기가 쉽지 않으시잖아요. 자녀분들이나 주변 분들이 대신 신청해드리거나 정보를 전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런 정부 혜택들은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기한 내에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어려운 이웃분들께도 꼭 공유 부탁드려요. 한 분, 한 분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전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